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이 마태복음 제가 잘못 오인을 해서 요한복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마태복음 8장 5절부터 10절까지는 한 개인의 믿음을, 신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다 알죠. 로마 군인 백부장. 백부장이라고 하면 중대장쯤 되죠. 우리 지금 현대 군대 조직에 중대가 120명인데 그 중대장 정도 되는 사람인데, 그 당시 예루살렘 이스라엘 쪽으로 파병 나와 있는 중대장이라고 하면 세력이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양반이 로마 사람이고 그 당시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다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아마 로마인이나 유대인들이 가진 신앙이 다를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로마는 다신주의였으니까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신앙생활은 같은 신앙을 믿어도 천태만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자신의 개성과 환경과 생활 양식, 또 문화, 그리고 어디에 사느냐, 어느 나라의 국민이냐에 따라서 저마다 다른 양상의 믿음을 갖고 있고 그 믿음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것은 신앙생활의 불건전한 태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똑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들의 신앙은 훌륭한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몹시 불건전한 믿음으로 흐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실상 믿음이 건전해야 우리 생활도 건전하게 되는 것은 두말할 것 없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오늘 본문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백부장의 믿음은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믿음의 샘플이 된다. 믿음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백부장은 어떤 믿음을 소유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백부장의 믿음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겸손한 믿음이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었다. 세 번째, 세계성과 보편성을 받아들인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 설교 본론의 첫째로 백부장은 겸손을 갖춘 믿음을 소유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셨을 때 이 백부장이 나와서 간청을 합니다. 뭐라고 간청합니까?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누워 있으니 제발 좀 고쳐 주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곧 허락하시고 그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려 하시자 그는 뜻밖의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주여, 내가 당신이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이런 언사는 지극히 황공스러워하는, 미안해하는 태도로서 바로 이 백부장의 겸손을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주님을 향하여 겸손한 태도를 가진 일처럼 믿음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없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목사부터 평신도까지 내려오면서 가져야 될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겸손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우리 인간들의 마음에 조그마한 오만 불순한 마음을 가지면 그의 인격은 완전히 다 무너지고 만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백부장은 당시에 100명의 로마 군사를 거느린 통솔한 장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당시 이스라엘의 모든 정치, 경제, 안전 모든 것을 통솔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조금만, 조금만 방심했다면 그는 얼마든지 교만하고 오만한 태도를 보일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예수님 앞에서 더할 수 없는 겸손한 태도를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을 통해서 성경 속에서 이방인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가장 겸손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같은 이방인이지만 백부장의 겸손을 배워서 세상에 나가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 백부장은 말씀만 의지하는 믿음의 소유자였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를 향하여 어떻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8절에 보면 다만 말씀을 하옵소서, 말씀으로도 내 하인을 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또 덧붙입니다. 나도 내 수하에 부하들이 있는데 내가 한마디만 한다면 이리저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높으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여기까지 오십니까? 우리 죄인의 집에 오십니까? 예수님께서 번거롭게 우리 집까지 오실 필요가 없이 그저 말씀 한마디로 충분하게 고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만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이 한마디가 건전한 신앙생활의 핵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백부장의 말씀이야말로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놀랍고 경이로운 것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말씀에서 벗어나면 그것은 사특한 일이다, 잘못된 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리 귀한 일을 했고 아무리 귀한 업적을 일으켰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말씀에서 벗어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건전한가라고 하는 것은 그의 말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말씀에 근거하여 살고 있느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사랑교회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모두 모든 것을 말씀에 걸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백부장은 이 복음의 보편성, 복음을 세계성이라고도 말하고 보편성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은 로마 사람으로서 유태인들이 믿는 복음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백부장은 복음의 보편성을 믿는 믿음을 소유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은 당시에 철저한 이방인 로마 장교였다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실상 당시 로마 제국은 유대인들을 엄하게 배제시키고 특히 군사 통솔자는 어디까지나 로마 민족을 뽑아 세웠기 때문에 백부장은 조금도 유대인과 동질성을 가질 수 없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한편 유대교는 어떻습니까? 유대교는 그 당시 유대인들만 구원받는 종교였고 그 밖에서는 구원을 받으려면 유대인으로 귀화를 요구했던 것만 봐도 이 백부장이 로마인으로서 이방인으로서 예수한테 이렇게 고백하고 부탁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 이 백부장은 모든 담과 모든 규례, 모든 구속을 뛰어넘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만인의 구세주로 받아들였다고 하는 증거를 우리는 여기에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은 이 백부장이 구원의 자리, 곧 복음의 보편성을 만약 또 세계성을 믿지 않았다면 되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의 복음은 어느 개인의 것이나 민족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고 자기들만이 하나님께서 구원했다고 보지만은 이 구원의 복음은 어느 개인의 것이나 민족의 것이 아니라 만인의, 이 세상에 하나님의 창조로 만들어진 피조물 모두에게는 국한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만인의 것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참된 진리가 없는 거죠. 어느 사람에게는 맞고 어느 사람에게는 틀리고 이러면 이것은 진리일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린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백부장은 분명히 이방인 로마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훌륭한 믿음을 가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은 오늘 우리에게까지 어떤 점들이 건전한 신앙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바로메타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진정 오늘 본문의 주인공 백부장에게서 볼 수 있듯이 믿음은 반드시 겸손의 바탕에서 서야 하고 말씀에 근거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무엇보다도 세계성과 보편성을 지닌 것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은 반드시 믿고 인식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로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우로나 좌로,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러할 때 우리는 주님의 위대한 능력을 매일매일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체험할 수 있고 더 나아가 하늘의 칭찬을 받고 하늘의 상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한번 종합해 보십시다. 백부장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겸손한 믿음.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믿음. 세 번째로는 이 복음의 세계성과 보편성을 깨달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늘 겸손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이 성경 말씀은 온 세상에 보편적인 보편성을 띠고 세계성을 띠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